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조용한 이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시고 빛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는 인생입니다. 복된 인생입니다. 형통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의미 있는 인생입니다. 주님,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말씀 볼 때와 또 기도할 때도 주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어제 이어서 여호수아서 14장 1절부터 5절까지 볼게요. 우리 함께 읽을게요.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그들의 기업 위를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아멘. 어제 13장에서요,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이 늙었다 그래요. 그런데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남아있다 그랬어요. 그 땅을 남은 땅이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정복하지 못하는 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쭉 그 목록이 나와 있었죠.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요, 끝까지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예, 여러분, 믿음이 있다는 것은 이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예, 믿음이 없으면 열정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건 뭐냐면 우리 안에서 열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일을 누가 하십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보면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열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요, 이제 가나안 그 본토 분배의 시작을 보여줘요. 1절과 2절 한번 볼까요? 우리 읽었지만 한번 다시 읽을게요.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하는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여러분, 땅의 분배는요, 불만과 갈등의 소지가 커요. 왜냐하면요, 다 똑같은 조건을 가진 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땅은 위험한 땅이 있고, 뭐 비옥한 땅이 있고, 건조한 땅이 있고. 그래서 초미의 관심사겠죠. 아, 우리 땅은 어떤 땅을 우리에게 줄까? 오늘 1절과 2절은요, 어떻게 땅을 분배했는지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도자 여호수아, 그다음에 각 지파가 모여서 뭘 했습니까? 예, 제비를 뽑았어요. 엘르아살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에요. 이 제비 뽑는 것은요, 일반적으로 추첨하는 방식과는 달라요. 일반적인 추첨 뭐예요? 우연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불만이 없게 하는데 불만이 있죠. 어떤 사람 체념을 하죠. 그러나 이 하나님 앞에서의 이 제비를 뽑는 방법은 사람들의 의논과 방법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예, 사람들의 합의나 인간적인 방법을 하면 아무래도 불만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을 주셨어요. 예, 각자에게 주신 땅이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우리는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예. 그래서 사람들과 비교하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내게 주신 기업, 내게 주신 직분들 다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이 땅을 나에게 주셨구나, 우리 지파에게 주셨구나 하고 소신껏 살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무엇이라는 선택 이전에 어떻게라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나님 우리 선택한 건요, 그냥 선택한 게 아니에요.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계획을 가지고 부르셨습니다. 예, 저도 여기 올 때요, 그걸 믿고 온 거예요. 그냥 하나님 가라 그럴 때 <laughs> 뭘 믿었어요, 제가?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었어요. 결국 보세요. 오늘 새벽 예배 두 분 더 나오셨어요? <laughs> 저 혼자만 예배 드렸어요, 여기서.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주신 어떤 것이든 하나님 믿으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139편을 보면요, 굉장히 유명한 시편인데 운명과 결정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본질을 알려줘요. 우리 139편 잠깐 볼까요? 우리 함께 읽을게요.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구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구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여기 보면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봐요, 주위에. 그런 위기 가운데 다윗이 발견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구나. 우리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해도요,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요, 소망을 잃지 마세요. 아멘. 그거를 말하신 거예요, 139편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선하고요, 분명한 이유와 계획이 있습니다. 예, 다음 이제 3절 중간부터 5절을 좀 볼게요. 함께 읽을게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이 3절에서 5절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한 그 레위 지파가 언급이 되죠. 레위 지파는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없었어요. 12지파에게 나누어준 땅의 일부를 받아서 어떻게 살았냐면 각 지파에 흩어져서 살았어요. 도피성을 포함한 48개 성읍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12지파가 아니라 13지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곱의 아들이 12명이잖아요. 근데 요셉의 아들이 2명이었어요. 그래서 13명인데 보통 12지파라고 하죠. 왜냐하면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요, 오늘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12지파를 섬겨야 되는 거예요. 또 12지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레위 지파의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먼저 개척하신 분이 여기 왔다 갔어요. 제가 걱정이 됐나 봐요. 잘하고 있나. <laughs> 걱정이 돼서 뭘 얘기를 하냐면, 그분도 개척한 지 막 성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예요. 근데 성도한테 뭘 얘기를 했냐면, 나한테 사례비를 달라고.
그랬대요. 그걸 요구했대요. 왜요? 그게 그 성도들이 잘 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뭐 다만 얼마를 줬대요. 사례비를. 성도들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거기에 어부들이 많았대요. 근데 배가 나가서 고기를 잡잖아요. <laughs> 그럼 며칠을 못 들어온대요. 고기를 하도 많이 잡아가지고. <laughs> 그래서요, 어떤 교회마다요, 그 제주도 우리 교회하고 자매교회예요. 이제 제주도에 계신 분들이 여기 와서 이제 같이 예배도 드릴 거예요. 약속을 해서 그렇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제주도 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 와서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우리는 또 거기 가서 하고, 비행기 값 쌀 때가 있어요. 여기 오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여기 청주공항이 가까워가지고 <laughs> 제주도 금방 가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할 건데 그 목사님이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 삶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예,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땅에 분배하시는데 여러분 뭘 말해주냐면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고요, 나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소신껏 사세요. 예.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달란트의 비유가 그거잖아요. 이 비유는요, 먼저 뭘 말해줘요? 주인과 종을 말해줘요. 신분을 분명하게 말해줘요. 또 그 신분에 따른 직분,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보여줘요. 주인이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줬어요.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줬어요. 주인이 그렇게 할 권한이 있는 거예요. 주인이 바라는 건 뭐예요? 주인이 바라는 것은 준 것에 대해서 충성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 남긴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긴 거예요. 그런데요, 주인이 똑같이 칭찬하고요, 똑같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웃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부러워하지 마시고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오늘 본문의 제목같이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무엇에 관심이 많아요. 아, 큰 교회에 내가 목회했으면 좋겠다. 무엇? 예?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 무엇에 관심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진짜 하나님 바라시는 건 뭐냐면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예. 내가 있는 환경과 조건이 아니라요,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충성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람은요, 제가 육하원칙에 살아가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예. 예. 무엇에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무엇에 자만하지도 마세요. 예. 무엇에 대하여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바라보시면서 순종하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한 가지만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를 기억하십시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기도하고 또 순종하는, 그래서 복된 인생, 형통한 인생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인생 짧습니다. 이 짧은 인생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